교우 여러분, 혹시 집이나 사무실 리모델링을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남은 벽지를 뜯어내고 바닥을 새로 깔고 때로는 벽까지 허물어야 되는데요. 힘들고 번거롭지만 완성되면 완전히 새로운 공간이 됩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13장 본문을 이 리모델링과 연관지어서 나누려고 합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5개 큰 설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5에서 7장 산상수훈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천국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고 무엇보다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죠. 두 번째가 10장의 제자 파송 설교입니다. 천국 백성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세 번째 설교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천국 백성의 삶의 방식도 사명도 아닌 천국 자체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왜 하필 이 시점에 천국이 무엇인지를 새롭게 가르쳐 주시는 걸까요? 엄밀히 따지면 천국을 맨 앞에 가르쳐 줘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와서 이 시점에 천국이 무엇인지를 새롭게 가르쳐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12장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는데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백성들을 잘못된 길을 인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대한 올바른 가르침을 주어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천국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13장 1절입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바로 비유라는 방법을 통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 비유들은 모두 마음밭을 어떻게 리모델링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왜 리모델링이 필요할까요? 왜 필요한 걸까요? 그냥 살면 되지. 지금까지 예수님은 명확하게 직접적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비유라니요? 사실 제자들도 의아했습니다. 10절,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교육 방법이 바뀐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마치 집을 고칠 때 방식을 바꾸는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11절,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여기서 그들이란 앞장인 12장에 나오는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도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보다 더 완악한 마음이 어디 있을까요? 이들의 마음밭은 소위 말해서 전면 철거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다 뜯어 고쳐야 돼요. 아무리 확실한 기적을 보여주어도, 아무리 분명한 진리를 말씀해 주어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일갈하셨더랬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바로 비유라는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비유는 신비로운 특성이 있습니다. 같은 말씀인데도 어떤 사람에게는요, 더 깊이 드러나는 반면에 어떤 사람에게는 더욱더 숨겨집니다.
13절에서 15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예수님을 거부하는 데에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한 이유도 있습니다. 예, 마음이 완악하니까 거부할 수밖에 없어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마음으로 깨닫지도 못하고요. 그런데 15절 끝부분을 자세히 보세요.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저는 이 구절이 예수님을 거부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라고 보는데요. 단순히 악하거나 무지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눈 감고 귀 막고 마음 닫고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마음의 완악한 이유와 더불어서 리모델링 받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내 삶에 들어오는 게 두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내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던 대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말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대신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고요. 견제가 들어갑니다. 마치 건물 리모델링 중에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혼자 놔두면 잘 살아요. 누가 건들지만 않으면, 누가 옆에서 찌르지만 않으면, 누가 간섭만 하지 않으면. 그런데 지금 간섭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들어오셔서 우리 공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불편하죠. 그리고 불안하죠. 그리고 두렵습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이런 막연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 새로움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강요하지 않으시고 비유라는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요? 진심으로 리모델링 원하는 자에게는 더 깊은 깨달음을 주시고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리모델링의 기회를 주시면서도 억지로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럼 어떻게 리모델링을 해야 할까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단계별로 가르쳐 주십니다. 같은 씨앗이 네 가지 다른 땅에 떨어지는데요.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씨앗은 동일하다는 겁니다. 문제는 땅의 상태죠. 즉 어떤 리모델링이 필요한지가 관건인 겁니다. 첫째로 길가와 같은 마음입니다. 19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길가는 사람들이 계속 밟고 지나다녀서 완전히 굳어진 땅입니다. 이런 마음을 리모델링 할 때 전면 철거가 필요합니다. 저는 현대를 사는 우리 마음에도 이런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가령 우리는 쉬운 방법으로 하나님 음성을 듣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솔직히 성경 말씀으로부터 하나님 음성을 들으려 하기보다 사람이 하는 조언에 솔깃하죠. 큰 노력 없이도 나를 깨우치고 내게 득이 되는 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면 철거를 해야 되는데 때로는 인스턴트식 간편 시공을 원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2주 전인 것 같아요. 저희 마을의 인도 일부 구간과 교회 앞 주차장에 깔려있던 등산로 황토를 철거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스팔트로 깨끗하게 깔기 위해서 천공기로 땅을 뚫어요. 두두두두 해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내요. 그리고는 굴삭기로 완전히 긁어내는 공사를 하더라고요.
이렇듯 단단하게 굳어버린 마음, 그거 길가잖아요. 굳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듯 단단하게 굳어버린 마음은 간편시공으로는 어렵습니다. 그 위에다 그냥 뭘 덮을 수가 없어요. 그거 다 뜯어내고 긁어내야 돼요. 번거롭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완전히 긁어내야만 하는 겁니다. 음식의 경우 10분을 기다려야 제대로 된 맛을 낼 수 있다면 단 3분 만에 먹으려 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좀 더 기다리겠죠. 두 번째, 돌밭과 같은 마음입니다. 20절, 21절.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이것은 표면적인 리모델링만 한 경우입니다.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이지만 기초공사가 부실한 것이죠. 순간적으로는 은혜를 받지만 깊이가 없어서 조금만 어려워도 중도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입니다. 22절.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것은 부분적인 리모델링만 한 경우입니다. 새로운 것을 들여놓기는 했는데 낡은 것을 완전히 치우질 않았습니다. 바쁜 일상, 걱정거리, 돈 문제 등등 이런 것들이 가시가 되어서 말씀을 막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요, 뾰족한 방법 같은 거 없습니다. 세상 염려, 걱정, 삶의 방식, 습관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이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으려면 이쪽으로 조금 무겁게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좀 무겁게 받아들이고 하나님 말씀 쪽으로 기울어지도록 말씀에 대한 지속적인 열정과 태도를 가져야만 합니다. 즉, 리모델링을 위해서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지속적인 관심과 우리가 투자를 하듯이 계속 우리가 무언가를 보고 듣고 무언가를 사고 우리가 생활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듯이 어떤 열정을 갖듯이 하나님 말씀 쪽에도 그거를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던 <laughs> 마음이 이쪽으로 기울어져 갈 수 있죠. 조금만 더 무거우면 되는 거예요. 세상의 관심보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관심이 조금만 무거워도 기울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리모델링을 위해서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좋은 땅과 같은 마음입니다. 23절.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을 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이것이 바로 완벽한 리모델링입니다. 듣고 깨닫는 자가 좋은 땅입니다. 여기서 깨닫는다는 것은 단순히 알겠다거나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 깊이 받아들이고 삶으로 적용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말씀 붙들고 씨름해야 돼요. 말 그대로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하려는 갈망입니다. 인스턴트식 간편시공이 아니라 천천히 정성스럽게 튼튼하게 지어가는 것이죠. 이솝우화 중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떠오르더라고요. 막내처럼 하는 거예요. 막내처럼. 첫째, 둘째처럼 짓는 게 아니라 막내처럼 짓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귀 있는 자는 들으라입니다. 한쪽 귀로 들어왔다 나가는 게 아니라 마음에, 삶에, 영혼에 새겨넣는 것이죠. 좋은 땅의 특징은 놀라운 결실입니다. 100배, 60배, 30배 열매는 하루아침에 달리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마음밭 리모델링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에서 맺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순종을 놀라운 열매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로버트 멍어 목사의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주 얇은 책이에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 마음에 영접했는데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 집을 하나하나 둘러보십니다. 처음에는 거실과 식당 같은 깨끗한 것만 보여드렸는데 예수님께서 여긴 어디냐? 서재예요. 서재도 들어가 보고 여긴 어디냐? 침실이에요. 침실도 들어가 봐요. 그리고 심지어 지하실에 숨겨진 곳까지 모두 보십니다. 그러면서 리모델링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이 책입니다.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16절 17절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교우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가 정말 복받았음을 알 수 있는데요. 구약의 선지자들과 의인들이 그토록 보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했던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직접 들어오셔서 구석구석 리모델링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어제 죽어간 분들이 그토록 바라던 미래를 우리가 지금 살고 누리고 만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새로 고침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거실만이 아니라 침실도, 지하실의 어두운 구석까지도 들어가셔서 완전히 새롭게 리모델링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인스턴트 간편 시공이 아니라 정성스럽게 튼튼한 마음밭 리모델링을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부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는, 그러니까 가장 안 된 게 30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30배가 최소예요. 그런 열매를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